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전도의 문을 열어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주소서. 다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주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성도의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성도님 바라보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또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한 가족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거룩한 성일을 성전에 모여 아침부터 이 늦은 시간까지 예배하며 주의 전을 사모하고 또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오늘 나에게 주실 은혜를 간구하며 이 시간까지 오신 모든 성도님들, 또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시간 한량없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도축제를 선포하는 날입니다. 얼마나 기쁜 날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오늘 하늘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많은 교인들이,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한국 교회가, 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문화 자체가 전도라고 하는 것을 한다고 하면 꺼리고, 또 이런 코로나에 비대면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과연 전도를 해야 될까 늘 고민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도 우리 세한교회는 이럴 때 전도축제를 선포하며 초청주일, 재초청주일을 정해놓고 이렇게 전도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눈에는 전도하는 것이 미련해 보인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미련한 전도를 통하여서 영혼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을, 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 선포하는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기쁘고 복된 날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쁘고 복된 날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일 부활주일을 경험하였습니다. 부활주일을 경험하시면서 성도님들은 어떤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영적으로 지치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 마음껏 우리가 예배드리지 못하고 마음껏 교회 행사를 치르지 못한 이런 상황 가운데서 부활주일을 경험하면서 우리 모두가 색다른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세상, 코로나로 인해 1년이 넘도록 고통받고 있는 이 세상이 마치 죽음과 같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서로 대화하지 못하도록, 또 거리를 두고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마스크를 끼고 거리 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죽음과 같은 상황 아닙니까? 또 죽음 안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많은 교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질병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오랜 기간 동안 우리가 침체되어 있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을 겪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도 어두워지고 우리 안에 서로를 향해 다가가며 온정을 나누는 그런 마음들도 조금씩 사라져가면서 이런 기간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부활주일을 맞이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기뻐하고 또 우리가 함께 영상을 보며 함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 예배당을 들어오시면서 보셨죠? 우리 어린 아이들이 예쁘게 부활 계란을 또 만들고 이렇게 꾸며서 부활의 예수님을 함께 축하하고 또 포토존 이벤트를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그 앞에서 밝은 얼굴로 사진을 찍으며 기쁨을 나누는 모습을 보아하니 정말 이 부활의 능력과 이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코로나를 이기며 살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을 찾기에 앞서서 먼저 본문의 배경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는 로마를 숭배하는 사상이 아주 자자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페르시아 지역에 접경된 곳이기 때문에 바사 왕국의 영향력, 페르시아 왕국의 영향력 아래 아하수에로 왕 때 주전 5세기부터 그 골로새라는 지역은 매우 번성한 지역이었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었고요. 또 과거에는 남북과 동서를 잇는 중심 무역로의 역할도 했던 도시입니다. 그러기에 이곳에는 많은 이방인들이 존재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삶의 모습들이 있었고요. 또 유대교 율법주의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그곳에 가서 정착을 하였는데, 그러다 보니 그들은 아주 강한 율법주의에 휩싸여서 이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였습니다. 율법주의, 그리고 이방의 여러 가지 이단신들, 밀교의 영향력 아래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 골로새라는 지역은 복음이 전파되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바울을 시작으로 하여서 그곳에 복음의 뿌리가 내려졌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복음이 더욱더 번성하고 전도가 되는 것이 너무나 힘들다라는 소식을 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옥중에서 서신을 쓰게 됩니다. 골로새 교인들에게 위로와 또 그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쓴 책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한마디로 이 골로새 교회라고 하는 곳은 여러 가지의 문제를 종합병원과 같이 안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전도의 문도 닫혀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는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다시 생각해 보면 이 안에 긍정적인 말도 있지만 그 말 자체가 지금 전도의 문이 어떻게 돼 있다는 뜻입니까? 닫혀져 있다는 뜻입니다. 전도의 문이 꽉 닫혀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의 문이 닫혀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제재를 당하고 있는 이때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또 세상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인식 자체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골로새 교회가 안고 있었던 문이 닫혀져 있는, 전도의 문이 닫혀져 있는 그 상황과도 너무나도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교훈을 찾고 다시 한번 전도의 동력을 찾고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사 이 전도 축제를 선포하는 이 밤에 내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 확신하고 믿음으로 새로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전도의 문은 기도로 열립니다. 아멘. 본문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기도를 하라라고 말을 하면서 기도를 어떻게 하라? 계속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계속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의 헬라어 원뜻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담대하게 견지하라라는 뜻입니다. 담대하게 견지하라. 견지하라라는 뜻은 어떤 단어입니까? 꼭 쥐고 떠나지 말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영상을 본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을 보는데 거기서 어떤 제목이었냐면 영상에 고속도로에서 운전할 때 절대로 졸지 않는 방법라고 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엄지를 척하면서 정말 좋은 동영상이라고 했기에 저도 그 동영상을 한번 클릭해 봤습니다. 그 사람이 직접 개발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쓰면 절대로 졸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었냐면 일단 졸음이 오면 창문을 여는 겁니다. 그럼 바람이 들어오겠죠. 이 방법은 누구나 다 아는 방법입니다. 근데 그 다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옆에 있는 조수석에 있는 사람에게 5만 원짜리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5만 원을 손에 쥐고 창문 바깥으로 살짝 내밀고 가는 겁니다.
돈을 짚고 이렇게 잡고 가는 겁니다. 졸리면은 운전대도 놓치겠지만 이 돈도 아마도 놓치겠죠. 그래서 조금 졸릴 땐 10,000원, 많이 졸릴 땐 50,000원. 정말 이건 운전 못하겠다 그러면 사실은 졸음 쉼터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런 방법은 다 사용하면 안 되겠지만 그 사람 말로는 정말 많이 졸려서 집에까지 못 갈 것 같다 그러면 수표를 꺼내서 손에 딱 들고 펄럭펄럭 날리면서 꼭 쥐고 가다 보면 정신이 바짝 들고 이걸 지키기 위해서 운전대도 꽉 잡고 그렇게 간다라는 말을 보았습니다. 우스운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어떤 것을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것, 놓치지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잠시 저희 가정의 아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살밖에 되지 않은 아기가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기도 힘들어하는 힘이 없는 아이입니다. 아기입니다. 그런데 이 아기가 슈퍼맨과 같은 힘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먹는 간식 중에 떡봉이라고 하는 그런 과자가 있는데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과자이고 그 안에는 이제 쌀 같은 것들 이런 게 들어있는 몸에 건강에 해롭지 않은 것들로 돼 있습니다. 애기가 그걸 손에 쥐어주면 아주 해맑게 웃으면서 그걸 손에 딱 쥐습니다. 그럼 제가 그것을 한번 입에 들어가기 전에 뺏어보려고 손을 꽉 쥐어잡습니다. 그 과자를 잡습니다. 그리고 과자를 당겨봅니다. 그 아기가 갑자기 슈퍼맨과 같은 힘을 발휘하면서 절대로 그 떡봉을 뺏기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그 떡봉이 똑 하고 부러집니다. 그럼 그때부터 또 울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부러져가지고 손에 있는 그 떡봉을 제가 한번 뺏어보려고, 제 나쁜 아빠죠. <laughs> 한번 뺏어보려고 손가락을 이제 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애기가요, 이제 돌도 되지 않은 이 아기가 이거를 피지 않고 자기가 뺏기지 않고 먹으려고 손을 꽉 쥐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손을 한번 열어보려고 두 손을 가지고 손을 힘을 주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성인의 힘을 가지고 이렇게 제가 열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거 먹겠다고 그걸 이렇게 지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견지하는 겁니다. 예, 아마 생명의 위협을 느낀 것 같아요. 이걸 뺏기면 내가 안 되겠다. 예. 근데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견지한다라는 것은, 계속하라는 이 말뜻은 꼭 쥐고 절대로 떠나지 말게 그 기도의 능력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을 내 삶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깨어있으라라는 성경 구절을 많이 사용하였는데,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것을 깨어있으라는 말의 그 속뜻을 가지고 말할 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 그대로 졸지 말고 피곤해하지 말고 기도를 중단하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는 그 첫 번째 의미와, 두 번째 깨어있어 기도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기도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음 주에 작정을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내가 전도할 영혼들을 적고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과 또 우리가 전도할 영혼들을 구체적으로 정해서 깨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도님들은 겸손한 마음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작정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는 작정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이름을 적고 그 전도 대상자를 정하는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도 작정을 하실 때 한 분, 두 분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10분, 20분 쓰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50명을 쓰시는 분도 계세요. <laughs> 그렇게 조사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을 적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적고 또 목표를 세워서 그렇게 우리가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다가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전도 축제를 선포하는 이 저녁을 감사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혼 구원의 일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시작하는 이 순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그 시간을 시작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어떤 것을 후회합니까? 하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우리가 1년 전, 1년 반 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평범했던 그런 일상들이 사실은 굉장히 소중한 거였습니다. 지금은 5인 이상도 모여서 같이 밥을 못 먹습니다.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 또 우리 구역 식구들 함께 모여서 어디 가서 식사도 하지 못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불과 한 1년 반 전만 해도 얼마든지 우리가 그렇게 교제하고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그렇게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대단한 은혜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 와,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그렇게 하고 싶다. 또 왜 그때 더 내가 그렇게 모이지 못했을까? 왜 그 소중한 순간들을 그렇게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을까를 후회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저녁에 우리는 전도를 선포하며 하나님, 내가 영혼 구원에 앞장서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전도하겠습니다라고 우리가 다짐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 전도에 임할 때에 우리는 먼 훗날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간증한 날이 올 것입니다. 내가 정말 코로나 시대에 영혼 구원을 했다고. 내가 코로나 시대에 전도하면 안 되고 정말 예배 모이기도 힘든 그런 정말 기본적인 것도 할 수 없는 어려운 때에도 내가 영혼을 위해서 작정하고 전도했던 그 순간이 있었더라고 당당하게 멋지게 그렇게 간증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또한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중반절 말씀에 보니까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전도할 문, 이 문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도 바울은 어떤 의미로 썼을까요? 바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회. 기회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원합니다. 너무나 많은 기회들이 막혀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방법, 만날 수 있는 환경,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기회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지금 어떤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복음을 전할 능력과 복음을 전할 의지와 복음을 전할 것들을 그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기회만 주시면 내가 나가겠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람은요, 평생 내가 하고 싶은 일과 내가 해야 될 일, 그 두 가지 일 사이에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과 꼭 내가 해야 될 일이 같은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내가 해야 될 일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하나가 돼서 그게 교집합이 되는 순간이 인생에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인생에 오는 그 순간에 목숨을 걸고 그것을 잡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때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나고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전도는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전도를 내가 하고 싶습니까? 자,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과연 지금 전도를 하고 싶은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지금 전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전도 축제가 시작되는데 하나님, 이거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반드시 해야 되는 일 하는 것보다도 기쁨으로 내가 그것을 꼭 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에게 전도가 즐거워지고 전도가 행복하게 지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한교회는요, 화요일과 목요일마다 전도 모임을 합니다. 전도대 모임을 합니다. 함께 모이면 예배를 드리고 함께 아파트 입주 전도와 또 지역사회를 향하여서 나아갑니다. 그런데요, 제가 전도 모임을 이렇게 인도하면서 한 가지 꼭 인상 깊은 장면이 있습니다.
전도를 오셔서 준비하시는 성도님들, 그리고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구호를 힘차게 외치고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의 얼굴 표정이 전부 밝습니다. 그리고요, 바로 옆에 계신 분 얼굴만 바라보라 그래도 뭐가 그렇게 웃긴지 그냥 미소가 넘치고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옆에 계신 성도님 얼굴만 봐도 뭐 칭찬을 해준 것도 아닌데 얼마나 얼굴이 밝고 기쁨이 넘치시고, 그리고 전도 이제 가방을 들고 전도를 하기 위해서 나가시는 성도님들의 그 뒷모습을 보면요, 하나같이 힘차게 또 빠른 걸음으로 또 함께 서로를 바라보며 서로를 챙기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늘 감동을 받고 늘 이렇게 결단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이 널리 널리 전파될 줄로 그렇게 믿으며 감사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렇게 나아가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본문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는데, 전도할 기회를 주시는데 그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문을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내 결단만으로는 절대로 되지 않는 것이 전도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릴레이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전도 축제 기간에는 더욱더 뜨겁게 기도를 합니다. 왜 릴레이 기도회를 할까요? 쉬지 않고 전도의 문을, 전도의 기회를, 전도의 영혼 맺힘을 위하여서 하나님 기도합니다라고 우리 모든 교회가, 우리 온 교회가 성도님들이 릴레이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아닌, 내 능력과 내 힘이 아닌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것입니다. 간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야 전도의 놀라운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한다. 우리 안에는 이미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 비밀을 우리는 알고 있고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깥으로 표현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 말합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는 분, 주체가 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 설교를 통해 담임 목사님 선포하셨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혜사 성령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가르치십니다. 내가 모르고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를 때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내가 선포할 수 있도록, 내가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내 안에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손길로 전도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아멘. 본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시작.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아멘. 오늘 이 구절에서 소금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 말을 은혜 가운데서 소금을 치듯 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 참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랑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랑 잘 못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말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이렇게 입술의 고백 하나가 이런 큰 차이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말씀에도 보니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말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전도의 표현을 하고 전도를 선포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은혜 아니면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요, 이 은혜는요, 나만을 위한 은혜가 아닙니다. 늘 우리는 나를 위한 은혜를 구하지요. 또 혹은 우리 가족을 위한 은혜를 가장 많이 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될 다른 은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은혜는 무엇인가요? 복음 전파를 위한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내 삶의 형편을 돌아봐 주시기 원합니다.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원합니다. 내 가족의 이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가 덧입혀져서 이 문제가 이제 문제가 아닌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는 늘 많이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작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사 내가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 내가 작정하고 기도하고 있는 이 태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전달될 때에 그들도 나처럼 예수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얼마나 기도하는지, 그 은혜를 또한 얼마나 구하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소금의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반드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무엇인가요? 음식에 들어갔을 때 그 음식의 맛을 아름답게 조화롭게 정말 맛있는 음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소금이 아닌 다른 것을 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우리가 신혼부부들이 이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결혼을 해서 이제 아침에 신부가 맛있는 음식을 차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계란국을 이렇게 만들기 힘들다는 그 계란국을 이렇게, 계란찜이죠. 죄송합니다. 계란찜을, 계란국은 만들기 쉽죠. 계란찜이 어렵습니다. 계란찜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딱 먹어봤는데, 신랑이 먹어봤는데 이 계란찜에 조금의 소금이 들어가야 맛이 적당히 맞는데 아내가 소금이 아닌 무엇을 넣습니까? 설탕을 넣었죠. 그래가지고 먹는 그 순간 아주 민망해지는 거죠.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설탕이 들어갔을 때 뭔가 어울리지 않고 뭔가 이거 잘못된 것 같고, 그렇다고 또 먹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 같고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나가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로운 말을 통해서 전도하는 그것이 세상에 꼭 필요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는, 또한 많은 영혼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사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정확한 그 길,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영혼은 구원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이기에 너희는 소금의 그 맛을 세상에 나가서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하지 않고 결단하지 않고 우리가 그곳에 가서 설탕의 맛을 내고 어울리지 않는 그 분명히 구원받아야 될 영혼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이며, 또한 우리가 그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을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다가가야 될 것인데, 우리가 지금 그런 모든 것들이 아닌 다른 일을 하고 있지 않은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의 손길로, 은혜의 소금의 맛을 내는 그 은혜로 세상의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영혼 구원의 아름다운 맛을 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복음의 소금을 뿌리며 그곳에 맛을 내고 정말 그 영혼들이 한 명 한 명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는 세상에 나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오늘 이 밤에 열어주셨습니다.
2021년도 전반기 새생명 전도축제를 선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5월 30일까지 재초청 주일까지 힘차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정말 전도하기 힘들 것 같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가 결코 후퇴하지 않고 결코 굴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 부활의 복음, 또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그 능력을 세상에 나가 담대하게 선포함으로 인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확신하고 또한 이것을 이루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